같은 원소로 이루어져 있지만 물리 및 화학적 성질이 다른 물질을 동소체라고 한다. 동소체의 개념. 물질을 구성하는, 그러네요. 원자의 종류는 같지만 동소체의, 아이구야, 죄송해요. 같은 원소로 이루어져 있지만 물리화학적 다른 것. 얘네들 원자의 종류는 같지만 동소체의 특성이 다른 이유는 원자의 결합 방식이나 배열 형태가 다르기 때문입니다. 나랑 동현이랑 이렇게 손잡고 있으면은 A라는 물질이 되고, 이렇게 손잡으면은 B라는 물질이 되고, 내가 너를 업으면 C라는 물질이 되고 그런 거겠지. 원자의 결합 방식 중 두 개 이상의 원자가 서로 전자를 공유하여 전자쌍을 형성하는 방식을 공유결합이라고 합니다. 공유결합은 공유하는 전자쌍의 수에 따라서 단일결합, 이중결합, 삼중결합으로 구분할 수가 있습니다. 1차적으로는 단일, 이중, 삼중결합 구분하는 거고, 동소체 두 개 이렇게 예로 주면서 얘는 단일결합이고 얘는 이중결합이에요 라고 설명해 준 다음에 얘네들이 뭐가 다릅니까? 라고 해서 섞어서 물어볼 거라고. 그러니까 어떤 물질이 단일결합하는지 어떤 물질은 이중결합하는지 그걸 구분하라는 이야기인 거예요. 단순히 단일결합, 이중결합, 삼중결합 요거 이야기만 하려면 동소체 얘기 없이 공유결합 여기 얘기서부터 시작했었을 거예요. 단일결합은 네모, 한 쌍의 전자를 공유하는 거다. 전자는 정확한 위치를 측정할 수가 없고 원자 핵 주위에 전자가 발견될 확률을 나타내는 공간 영역, 즉 정자는 어떤 공간을 차지하고 있는지를 나타내는 확률 궤도 함수인 오비탈로 규정되는 영역 내에 존재합니다. 원자 하나 가져와. 그러면 그 원자를 돌고 있는 전자는 어느 지역에 있을 거야. 느낌은 이런 느낌? 핵이 있고 원자가 이렇게 돌 건데요. 정확한 위치를 알 수는 없어. 근데 대충 요 안에는 있지 않을까? 저도 모르지만 이런 함수가 있대. 저 영역 내에 존재하겠지라고 생각하는 오비탈로 규정되는 영역 내에 존재한다. 단일 결합은 일반적으로 시그마 결합, 결합에 참여하는 두 원자의 오비탈 영역이 일부분이 두 원자를 연결하는 일직선 축에 서로 겹쳐지며 형성되는 가장 단단한 결합입니다.
이미 물리화학 시간에 배우셨겠지만 이거야. 핵이 있죠? 전자가 요쯤에 있겠지. 또 옆에 핵이 있죠? 전자가 요쯤에 있겠지. 라고 했을 때 겹쳐지는 부분, 일직선으로 이어졌을 때 여기 안에서, 그러니까 여기에서 단단히 결합하는 거, 이 핵, 이 전자를, 이 핵이 요 전자를 같이 가지고 있는 게 단일 결합. 가장 단단한 결합입니다. 이 단일 결합에 참여한 전자는 결합 궤도의 영역에 존재하며 두 원자는 그 전자를 공유합니다. 이중결합은 세 번째 단락, 이중결합은 두 개의 원자가 한 두 쌍의 전자, 즉 전자 네 개를 공유하며 형성되는 결합이다. 이중결합은 시그마 결합과 파이 결합 두 가지가 있습니다. 생각해야지. 시그마, 단단하고 더 단단한가? 단단하고 약한가? 두 가지 종류의 결합입니다. 파이 결합은 시그마 결합과 달리 두 원자의 오비탈 영역이 90도 각도로 측면에서 겹치며 전자를 공유하는 결합 방식이기 때문에 파이 결합은 결합력이 약합니다. 이중 결합은 그 전자를 공유하는데 단단하게 공유하는 것, 약간 덜 단단하게 공유하는 것. 또한 파이 결합에 참여하는 전자는 자유전자처럼 이동이 가능해. 그래요? 여러 개의 파이 결합을 가진 분자는 전기 전도성을 갖게 됩니다. 전기통한데. 이중결합에 참여한 전자쌍도 단일결합과 마찬가지로 결합궤도 함수로 표시되는 영역 내에 존재하며 이때의 결합궤도 궤도 함수의 종류는 두 개입니다. 여기 확률궤도 함수 오비탈로 규정되는 영역 내에 존재합니다. 결합궤도 함수의 종류는 두 개. 이렇게 동일한 원자라도 결합 형식의 종류가 다르고 결합 형식의 종류가 다르면 분자 혹은 물질의 성질이 달라집니다. 이제 드디어 동소체 얘기해 줄 때가 됐는데 가장 흔한 동소체는 탄소 동소체다.
탄소 동소체 다이아몬드와 흑연은 결합 방식의 차이로 특징이 달라집니다. 결합 방식의 차이. 다이아몬드는 하나의 탄소 원자에 4개의 전자가 이웃한 탄소 원자 4개와 전자 공유하는 결합을 형성하고 있어서 4개, 4개, 그 모양은 정사면체. 이때 형성된 4개의 공유결합은 모두 단일결합. 그럼 밑에다가 슬쩍 쓸까? 단일결합밖에 없어. 단단, 단단해. 모든 탄소 원자들이 시그마 결합되어 있기 때문에 단단 강도가 높아. 단일결합, 시그마 결합, 단단. 이와 달리 흑연에서는 각 탄소들이 이웃해 있는 3개가 시그마 결합. 다이아몬드는 4개인데 얘는 3개네. 그중 1개는 파이 결합. 시그마와 파이가 결합이 교대로 이어져 있기 때문에 단단 덜 단단, 단단 덜 단단, 전체적으로 덜 단단. 그런 이유로 전기 전도성이 있습니다. 그럼 밑에다가 또 슬쩍 써야지. 뭐라고? 맞아. 얘네들 자유전자 있다라고 그랬었지. 결국 흑연과 다이아몬드의 특성 차이는 결합 방식에서 비롯된 겁니다. 탄소의 결합 방식이 다르기 때문에 탄소와 흑연과 다이아몬드가 구분이 됩니다. 흑연은 탄소 원자들이 육각형, 이것이 연속되어 있어서 마치 벌집의 형태와 유사합니다. 흑연은 벌집 모양의 평면이 여러 겹으로 수많은 층을 이루고 있습니다. 하나의 층에서 탄소 원자들은 공유결합을 하고 있어서 결합력이 매우 강해. 여러 층이 있는데 한 층 한 층만 떼놓고 내놓으면 얘네들끼리는 아주 강하게 묶여 있어. 지들끼리는. 근데 이 층끼리는 느슨하게 묶여 있지. 어디가 있어? 따라서 다이아몬드와 달리 각 층이 서로 분리되는 것은 어렵지가 않다. 한 개로 분리된 층은 여러 겹으로 쌓여 있을 때와는 다른 특성을 갖게 되는데, 흑연에서 한 층 분리하면 그것을 그래핀, 그래핀을 원통 모양으로 말면 탄소 나노튜브, 탄소 나노튜브 그래핀은 전기 전도성도 가지고 있고 열 전도율도 좋고 강한 강도를 가지는 등 흑연과는 다른 특성을 보입니다. 흑연과는 다른 특성을 보이는 이유는 뭐예요? 구성하고 있는 물질은 같지만 결합 방식이 다르니까. 그거 아닐까? 그래서 밑에 나와 있는 3번 A의 이유, 다른 특성을 보여주는 이유는 뭡니까? 1번 원자 간의 결합 방식은 흑연과 동일하지만 좋았어. 층이 분리되어 있는 모양이기 때문에 정답 3번에 1번. 1번, 2번 두 문제에 2분만 드릴게요. 시작! 학생이 추가로 알고 싶은 내용이다. 그러니까 무슨 말이야? 이것도 심화학습하고 싶어요. 뭐라 그랬지? 지문에 답이 없어야 돼. 동소체의 개념은 뭡니까? 첫 번째 단락에 있죠. 같은 원소로 이루어진 물질이지만 특성이 다른 이유는 탄소와 다이아몬드 같은 경우엔 결합 방식이 다르기 때문에 있죠. 탄소 동소체의 구체적인 사례 흑연이랑 다이아몬드 있죠. 탄소 동소체 말고 산소 동소체 없나요? 괜찮아. 그럴듯한데? 질문할 만하지. 원자 간의 결합이 다양한 방식으로 이루어지는 이유는 뭡니까? 다양한 방식으로 결합을 하면은 물질이 달라져요 라고 하지만 왜요? 라고 얘기하지는 않았지. 라하고 마하고. 기역과 니은에 대한 걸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다이아몬드하고 흑연하고 <coughs> 둘 다 <coughs> 시그마 결합 있어요. 대신 다이아몬드는 시그마 결합만 하고 흑연은 시그마의 파이 결합하고 둘 다 결합 방식의 차이 있죠? 강도의 차이가 있습니다. 그렇지. 다이아는 흑연과 달리 결합에 참여한 원자가 원래 속한 원자의 오비탈이 아닌 결합 궤도에 존재하게 됩니까? 결합 궤도에 존재하는 건 둘 다지. 둘 다 그 궤도 안에 있죠. 대신 다이아는 궤도가 시그마이기 때문에 한 개고 흑연은 궤도가 두 가지 종류가 있을 뿐인 거지. 둘 다 어쨌든 결합 궤도 안에 존재하는 거지. 요 안에 있겠지라고 해놨는데 흑연이라고 밖에 있는 거는 아니라고. 흑연은 다이아와 달리 하나의 층이 분리되면 분리된 층은 그래핀이라고 이름이 붙여지면서 새로운 특성을 갖게 되죠. 괜찮죠? 흑연에서 그래핀 어떻게 분리해요? 이게 과학자들 사이에 엄청난 난제 중에 하나였었거든.
스카치 테이프 있죠? 스카치 테이프로 분리하면 한 층씩 떨굴 수 있어요. 이렇게. 우리나라 과학자 저기 어디지? 카이스트인가? 이 아저씨도 엄청 연구하고 있었었는데 몇 억짜리 기계 사서 연필을 진짜 뾰족하게 깎아서 그려도 보고 별짓을 다 했었는데 스카치 테이프로 떼니까 한 층만 떨어지더래. 다른 나라에서 그랬다고 합니다. 이렇게. 흑연은 다이아와 달리 자유롭게 이동할 수 있는 전자, 자유전자에 있어서 전기전도성 지닙니다. 괜찮죠? 3번 문제 아까 확인했고, 오케이. 일단